하...
싫어요. 못하면 디바 차이라고 할게.
갑자기? 디바는 무슨 죄야 갑자기 솔, 솔빈이?
아나, 아나야, 아나.
안, 안 나올걸요?
화이팅 화이팅.
아, 근데 삼삼이라서 내려갈 필요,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쓰리프에서 삼삼 처음인데 이거 맵이 너무 넓어 이거.
야, 자리야 봐봐. 자리야 혼자 있는 거 자리야 봐봐. 이거 화강 먹어줘야 돼.
라인, 라인. 아이고, 까비.
아, 네네네.
망치 엄청 빠르다 이거.
이거 앞으로 나아가지 못해요 지금.
음.
주방 가능해요?
저 디바 왼쪽 한번 밀어내 줄래요?
벌써?
어, 아나컷.
이속.
아, 초월.
아, 좋아요.
나이스.
라인 보자, 라인.
야, 뒤에 좀 봐봐 자리야. 어우, 나이스. 초월 뺐는데?
라인 개핀데.
라인 봐요 라인.
라인 라인 라인.
어?
나이스 비트.
디바, 나이스.
이 옆에 야타 있어.
저 자요.
나이스. 오, 나 피 팔이다.
어, 이거 맵이 너무 넓어서 이거 넓은 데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 이 좁은 데로 와야 될 것 같은데.
그냥 여, 여기서 여기서 해요.
네.
넓어야 좋은 거 아니었어? 사실 잘 몰라.
아니, 좁, 좁아야 좋아요. 넓으면 너무 힘들어요 지금.
자폭 조심해요.
안 맞았어요. 망.
뽕라인 뽕라인.
아, 야, 화강. 깨비. 우리 디바 없어요.
우리 라인 케어 안 된다.
아, 디, 라인 좀만 좀만.
나이스.
퐁 그거 차.
여기 송 하나.
망치 빨라. 어.
아, 진짜 한 번도 못 봤네 이걸.
라인 라인 피 힐인데? 괜찮아, 괜찮아. 할만해.
우리, 우리 피 없어요.
우리 좀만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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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디바 왔어요? 뒤에 루시우.
아이고.
루시오커 루시오커 나이스.
근데 루시우.
나이스, 나이스.
가져가자.
한,
잡았어.
좀만 천천히 해. 얘네 그거야.
근데 일 분
어?
조금만 뺄게요.
아, 화강 야.
좀 조금만 뺄게요.
<laughs>
우리 수비공 없다?
어, 안 돼. 깨우지 말고 빼요.
엄마, 밀리겠는데?
아, 나 총을 타는데.
못 비비죠. 그냥 줘야 돼요?
비빌 거예요?
그냥 이거 그냥 줘야 될 것
비빌 거면 들어가고.
아, 못
같아.
아니야, 아니야. 뺄게.
비벼 못 비벼 못 비벼.
<laughs>
라인 라자 일 층.
이거 선초월 할게요.
오케이.
디바공이랑 힐 밴이면 제가 먼저 쓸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라인 녹여요. 안 빼도 돼, 굳이. 화물 저기라.
오케이. 뒤에 더 넣었는데?
나이스, 우리 자, 어, 나이스.
나이스.
라인, 라인 힐 밴 필, 나이스. 디바 이 층 뒤에 가거든?
자리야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자리야, 자리야.
아, 산다, 씨.
잡을 수 있어.
이거 문 잠겼다. 안아보자, 안아보자. 나이스.
자리야, 그거 버려야 돼요, 저거.
나이스.
진짜 나 뭐 멀어.
어, 수면으로 죽어?
어, 수면으로 죽였어.
어, 수면을 죽였어.
<laughs> 야, 너 때문에. <laughs>
아이고, 맞을걸.
그 자리야랑 디바, 자리야는 안정적으로 이 층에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.
야, 우리. 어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우리 자리 잘 잡아야겠다, 이거.
네, 이쪽으로 바로 밑으로 오는데?
어, 라인님, 거기 힐 좀 힘들어. 화물 앞이라.
야타, 야타,
자리야, 오케이.
어, 나이스, 나이스.
차려, 차려, 차려.
야타, 자리야.
앞에 차려.
자리야니
뒤에 디바, 디바,
나이스.
야타 볼 수 있어?
디바 이 층. 아니, 잡으러 가자, 잡으러 가자.
아, 야타 개피.
우리 힐 받았어, 힐 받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빼요, 그럼. 우리 이속 없,
힐 받았어, 안 돼요, 안 돼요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이속 없어, 이속.
자리야, 빼자, 빼자. 자리야, 거기 있으면 뭐, 빨려 들어가요.
얘네 라인 정면. 우리, 우리 자리에 힐 안 돼. 나이스. 컨트롤. 나이스 잘 막았고.
막았어요.
우리 방벽 관리 안 되거든? 얘네도 방벽 채운다.
근데 방 안에 야타.
어, 우리 나이스 컷. 어, 뭐야. 어우, 자리 어떻게 살았어? 자리야 가능?
나이스.
자리야 가능? 자리야 가능? 자리야만 쫄아도 될. 컷, 컷, 컷.
아니야.
아,
나이스.
나이스.
보내줘야겠다, 이제.
괜찮아.
더 이상 안 돼요.
거기 아나 힐 안 된다. 우리 뒤다.
어, 우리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막혔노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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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너무 좁아, 너무 좁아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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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이속 볼륨업이에요?
오케이, 오케이.
공 쏘고 싶다. 오른쪽에 라인.
자폭 올 듯? 에?
아이고.
아이고.
빠져볼래요?
아이고. 막턴 될 것 같은데 궁이 너무 많은데.
이거 아나, 아나 데려가면 될 것 같은데.
일로 왔어.
뭐야?
죽겠다.
죽어? 죽어?
뭐?
라인이 죽네.
어이?
빼, 빼요. 그냥 빼요. 망치 오겠는데?
아씨, 얼탱이 없네.
뒤에 루슈.
그래, 그냥 빼요. 라인 없어서 힘들어요.
루시오 반.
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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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잘해 필이거든요. 라인 몇 나이스.
나이스, 잘 먹었다. 나이스, 나이스.
이거 앞에 힐 밴 좀 있는데.
선초월.
이거 망치 먼저 하고 다시 한번 하죠.
오케이. 아, 나 잔다. 나이스.
뭐야? 어 이런 거 안 썼는데.
얘 일부러 안 죽네?
콩구만, 콩구만, 콩.
나이스 배 나이스 힐 배.
콩구만, 콩구만. 어, 아, 말이 되나. 와,
터졌다.
이미 섞여있는데 또 섞어?
바뀌었어?
음, 그레이 쩔로 감.
그거 하나 바뀌었어?
내가 옴.
그레이 평소에 베프로한테 좀 잘하지.
아, 몰라. 나 진짜 개막 꿨어. 개막 바꿨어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네.
나나 자리 있어?
녹화를 꺼야겠네.